희우가 김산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잔인한 범죄 조직 소탕에 나섰습니다. 불법 도박장을 정리한 후 등장한 전 청장은 대뜸 희우 뺨을 때립니다. 황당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지만 그는 희우가 걱정되었습니다. 홀로 악랄한 조직과 맞서 싸우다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한 경고성 행동이었죠. 희우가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한다는 점에서 초임 검사가 자신도 함부로 해결하지 못한 조직에 맞서겠다고 나선 것이 불안했을 듯합니다. 그런 희우를 압박하는 존재들은 많았습니다. 홀로 악랄하다는 조직들을 무너뜨렸음에도 희우를 돕는 검찰 조직은 없죠. 전 청장 역시 정의로운 검사라고 등장하고 있지만 이들의 잘못들에 대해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고 그저 시기만 보고 있었다는 말만 할 뿐이었습니다. 직접 붙잡은 조직원들을 조사하며 윗선의 지시로 인신매매까지 했다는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조직 두목을 잡아 취조하지만 그는 거만했습니다. 자신이 이런 식으로 잡혀왔어도 항상 풀려났다는 사실을 생각해보면 그저 요식행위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실제 조직 두목이 잡혀오자 김산시 국회의원과 시장, 경찰서장까지 출동해 전 청장을 압박하기 여념이 없습니다. 아무런 반박도 하지 못하던 전 청장을 구한 것은 희우였습니다. 지역 경제를 위해 그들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외치는 국회의원의 황당한 주장과 그들로 인해 범죄가 줄었다는 희한한 논리를 펴는 경찰까지 이 범죄 집단들에게 법은 자신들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가치였습니다. 당장 풀어주라는 협박에 희우는 법 앞에 타협은 없다는 말로 이들을 정리해버렸습니다. 물론 말로 이들을 제압할 수는 없는 일이죠. 범죄 집단을 잡아들이고 기사거리를 기자가 된 한미에게 보내 보도되도록 하며 이들을 압박했습니다. 언론 보도는 조폭 두목을 구하려는 위정자들의 손발을 묶는 역할을 했습니다. 비밀 장부까지 입수한 상황에서 이 사건이 전국적으로 알려지며 그들의 입지는 급격하게 좁아질 수밖에 없었죠. 이 상황에서도 두목을 구하겠다고 나서는 순간 몰락은 자명합니다. 희우가 직접 나서 이들을 체포하고 궁지로 내모는 동안 김산시는 무법지대였습니다. 국회의원과 시장, 경찰까지 한패였다고 나오지만 검찰이라고 강직한 조직은 아니었죠. 그동안 그들의 뒤를 봐준 존재들에 검찰도 포함되니 말입니다. 전방위적 압박으로 인해 김산시의 토착 범죄 집단들은 모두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기고만장하던 조폭 두목은 보도 이후 자신의 뒷배들이 모두 꼬리를 내렸다는 사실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전석규는 희우 전생에 그를 찾아와 수사를 해달라며 자신이 조사한 문건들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희우에게 전한 문건이 바로 현재 일망타진하고 있는 범죄 집단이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검사직을 내려놓기 전에 강직하다 소문난 희우에게 전한 것을 보면 책임방기라고 할 수도 있죠. 뭐 그만큼 조태섭이란 인물이 악랄하다는 방증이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이 상황에서 희우는 의외의 선택을 합니다. 아무리 지역에서 벌어진 범죄라고 하지만 워낙 크고 악랄하다는 점에서 김산지청에서 감당할 수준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선택한 것이 한미 아버지인 김석훈에게 사건을 주고 그 라인을 타는 것이었습니다. 김석훈이 조태섭의 수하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런 선택을 한 것은 비밀 클럽에 가입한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내부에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스스로 그 안에 들어가 조태섭을 완벽하게 제압하겠다는 의지가 컸기 때문입니다. 이제 막 부임한 초임검사가 차장검사를 독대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김석훈으로서도 희우 제안이 반가웠습니다. 승진을 앞두고 있는 상황임에도 굵직한 사건을 해결한 전적이 없습니다. 이 사건은 인신매매와 마약까지 개입된 거대한 카르텔 사건이라는 점에서 중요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성된 상황에서 숟가락 하나 얹는 것이라는 점에서 희우의 제안도 문제없었습니다. 전석규가 문제가 있었지만 나름 그를 따르는 검사들이 많다는 점에서 김석훈으로서는 그들까지 끌어안을 수 있다는 것은 호재였습니다. 김석훈의 보고를 받은 조태섭도 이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한쪽에 치우친 인사가 아니라 자신과 다른 이들도 품어서 얻는 이득이 더 크다는 것을 순간적으로 판단했으니 말이죠. 자기 편으로 만들고 싶어도 쉽지 않은 자들이 거대한 사건까지 가지고 라인에 들어오겠다는데 마다할 이유가 없으니 말입니다. 비밀클럽 일영과 강진은 다시 한번 희우의 판짜는 능력에 감탄할 뿐이었습니다. 이 카르텔을 일망타진하기 위해서는 동시에 움직여야만 합니다. 전국 검찰 조직이 움직이고 마약 거래 현장에 잠입한 희우의 신호가 이들을 모두 잡는 순간이 됩니다. 현실에서는 거의 보기 드문 이 상황은 지금 보는 것이 현실이 아닌 드라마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합니다. 고깃배로 위장해 고기의 배 안에 마약을 숨겨 들어오던 그들의 실체를 확인한 희우는 곧바로 신호를 보내죠. 인신매매와 마약을 동시에 이끌던 범죄 조직을 소탕하고 서울로 입성하는 희우와 김산시 검사들로 인해 본격적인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칠 년이 지나 김산에 있는 희우를 찾아온 희아와 재회하는 장면은 달달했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자신이 먼저 찾아온다는 희아에게 그동안 그리워한 것은 자신이었다고 하자는 희우의 반응은 묘하기만 했죠. 그런 두 사람에게 다가온 것은 한미였습니다. 아직 정식 기자는 되지 못했지만 희우로 인해 큰 사건을 터뜨리게 된 한미는 희아가 거슬렸습니다. 희우 주변 여자들에게 관심이 큰 것은 한미가 희우를 좋아한다는 의미죠. 문제는 한미는 희우에게 사랑이란 감정을 느끼고 있지만 희우는 한미에게 우정 외에는 없습니다. 자신과 희아가 다른 게 뭐냐는 한미 질문에 여자라는 말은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누구에게도 하지 않은 희아가 여자라는 정의는 성별이 아니라 그에게 큰 감정이 있다는 의미니 말이죠. 검사가 된 민수는 여전히 영특함을 뽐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생각도 못한 희우의 판을 민수는 읽고 있었으니 말이죠. 그가 조태섭의 최측근이라는 설정이 반전으로 나오면 가장 어려운 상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극적인 반전을 원한다면 전생에 만나지 않았던 민수라는 인물은 가장 적합하니 말이죠. 이미 삼 년차 검사가 된 규리는 학창시절과 달리 걸크러쉬를 드러내며 매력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모두 서울로 입성하는 희우의 편이 된다는 점에서 과연 어떤 방식으로 조태섭이란 절대악을 잡아낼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